봉봉쿡.
김막내 할머니의 <laughs> 불맛 짜장면.
조용히 해라.
알겠다. 오, 진지하다. 육십 퍼센트. 이건 뭔데?
마늘.
내가 맨날 처음에 쓰는 마늘.
어, 전분가루도 필요합니다.
예예. 아이고, 옥수수 전분인가요?
네.
아, 예.
물은 미리 좀 끓여놔야 돼. 어?
아,
왜냐면 설 수 있으니까. 삼 인분이지, 이것이. 사 인분을 좀 넣으면
아,
이제 넣어야 되는 거야.
뭐를? 아, 마늘이야?
어, 향이 되고.
마늘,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아까
아, 양파 마지막에.
예, 양파하고 저 양배추는 천천히 넣어도 돼.
음,
호박 깎아야 된다, 엄마.
어딘데?
양념치.
아, 단호박은 뭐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맞지?
응, 응. 어, 양배추. 춘장은 원래 볶아가 하면 더 맛있는데, 제가 그냥 넣고 해요.
응. 아, 춘장 원래 볶아서 넣어야 맛있는데.
응. 볶아가 넣고 하면 돼. 아이고, 매 어떡하나. 이럴 수 말이.
괜찮은데?
끓이나물이거든.
왜 끓이는 물을 써?
빨리 하기 위해서도 있고, 또 이 맛도 살리기 위해서.
어.
식감.
차, 찬물 써도 되는데?
찬물 쓰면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야채가 풀이 죽어버리잖아.
어. 아, 오.
그 때문에 지금 간은 설탕으로 하면.
아, 간은 이제 설탕으로 하나?
한 세 스푼 잠깐 일단 세 스푼 좀. 여기 세 스푼 정도 되지.
맛, 맛 봐가면서 그냥 하면 되지.
응. 이게 막 짜장의 조미료 같은 역할이라 설탕은.
어허.
춘장이 짜기 때문에 설탕은 간 이게 이제 조미료 맛이야.
응. 어허.
설탕이 저거 먹고
응. 아, 맞네.
아까보다 틀리지?
응.
좀 짠 것 같으면 더 넣고.
좀 더 넣어야겠네.
응.
맞지?
한 세 스푼 주면 되겠다. 그자?
어, 어. 세, 세 스푼 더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세 스푼 넣으면 되겠다. 아니, 요거에 세 스푼. 예, 넣는 게 그래 많이 안 되지.
아, 아, 좋아.
그러고 끓으면 이따가 전분을 이제 요래 두고.
응, 응. 내가 먹으면 되겠다.
어, 이거 젓가락 어디 갔나? 됐어갖고 적을라나? 조금 적게 해가 먹어보자.
어, 밥 먹으면 되지.
어, 밥 없다. 응?
음, 물은 조금만 해가.
응, 들어가야 좀 되고.
그 두 숟갈? 좀에만 넣으면 되나?
아니, 이래 보면서 농도 맞춰가면서 이거 이거는 조금 더 태어나도 되고.
아, 아, 농도 봐가면서 그냥,
어, 이게 이게 걸쭉해지거든.
음, 음, 봐가면서 농도 조절하면 돼.
응, 응, 응. 걸쭉한 거는 내가 알아서 조절하면. 많이 걸쭉해졌지?
음,
단호박은 서리가 쓰고 남으면 얼려뒀다가 나중에 써도 된다.
음, 그렇지.
응.
지금처럼.
어, 뜨거웠어. 뜨겁지? 좀 훈기만 빠지면 되거든. 이 정도면 하면 안 되겠나? 먹고 싶은 사람. 먹어라!
당장 움직이려면 임신
계란과 오이는 기호에 따라 맞춰 먹으면 됩니다. <laughs>
수술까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틈만 나면 시도 때도 없이
음,
좋았다.
짓밟히는 엄마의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웃긴다.
몸이 불편한 장모님 때문에 웬만해선
음,
음, 입에 넣자마자,
아파도 아프다는 소리도 안 하던
음,
음.
엄마입니다.
엄마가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 입에
근데 엄마가
음,
넣자마자 음 하는 거.
이 정도로 아파한다면 어디가 잘못돼도 크게 잘못될 수 있는 일이라곤 집안일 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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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맛있지? 따봉이지?
음.
시장을 찾았습니다.
원래 짜장은 따로 볶아놔야 돼.
아, 짜장.
음, 짜장은 원래 기름 넣고 따로 딱 볶아놔놓고, 어, 야채 볶고 그걸 덜어가야 돼요.
아, 춘장 저거를
전반기에 일자리 자체가 없는
그러면 훨 더 맛있다.
아까처럼 그냥 한 번에 하지 말고.
음.